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늦은 나이에 결혼을 준비하는 40살 예비신부예요. 드라마에 단골로 등장하는 대사가 있죠. 나이 차는 숫자에 불과하다. 솔직히 전 이 말 안 믿었어요. 나이 차이가 나면 당연히 세대 차이가 느껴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막상 제가 경험해보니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적어도 사랑하는 사이에는 말이죠. 제 남친은 저보다 나이가 어려요. 그렇다고 띠동갑까지는 아니고 7살 정도요. 남친이 7살 연하라고 하면 다들 이야, 능력 있네. 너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다. 이러는데요. 아니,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 남자 연예인들은 뭐 다들 나라 몇 개씩 구한 사람들이게요? 결혼 기사 뜨면 띠동갑 차이는 기본이고 20살 이상 차이 나는 어린 여자들이랑도 쉽게 결혼하니까요. 그뿐인가요? 남자가 한두 살 많은 경우엔 그냥 커플이라 부르면서 여자가 나이 많을 땐 굳이 연상녀 연하남이라고 콕 찍어서 밝히잖아요. 뭐 그렇다고 제가 남녀평등을 위해서 연하남을 골랐다는 건 아니고요. 모르는 사람들은 나이 많은 여우가 순진한 어린 남자 홀렸다고 그러는데 그 반대예요. 사실 제가 모태솔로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만나면 연애 경험이 있는 남친이 리드를 하게 됐죠. 데이트 장소를 고르거나 만나서 할 것들, 그리고 소소한 이벤트까지 전부. 그래서일까요? 남친을 만나면서 한 번도 어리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오히려 기대고 싶은 사람? 뭐 그런 느낌이었죠. 남친과 저는 화실에서 만났어요. 소묘 강사와 수강생으로요. 당시 전 같이 뭉쳐다니던 친구들이 모두 결혼한 상태라 낙동강 오리알 신세였어요. 주말이면 뻔질나게 울리던 휴대폰이 그렇게 잠잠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들 살림하랴 애들 키우랴. 주말이라고 놀러다닐 짬이 없었죠. 그래서 목마른 사슴이 우물을 찾듯이 혼자 놀거리를 찾아 나섰고 그러던 중에 회사 동료 추천으로 소묘를 배우게 됐죠. 남친은 독일 유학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된 상태로 취업 준비를 하면서 선배 화실에서 취미반 소묘 수업을 맡게 된 거고요. 솔직히 남편에 대한 첫인상은 별로였어요. 아니, 별로라기보다는 내 남자가 될 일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관심이 없었다는 게 맞는 표현일 거예요. 그렇잖아요. 7살 차이인데. 전 석고소묘하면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이젤 앞에 고상하게 앉아서 아그리파 줄리앙, 비너스 같은 석고상을 그리는 걸로 알았어요. 근데 자, 지금부터 다들 연필을 들고 3절 켄트지 가득 가로 세로 두 방향 대각선으로 선을 긋습니다. 빽빽하게 채워주세요. 시작!
맙소사. 그놈의 얼어 죽을 선긋기만 주구장창 시키지 뭐예요. 그것도 2주 내내. 저요, 정말 팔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열심히 선을 긋는 사이 남친의 빛나는 외모에 홀려 화실로 몰려왔던 수강생들은 팔이 떨어져 나가는 고통과 함께 후두둑 떨어져 나갔어요. 그렇게 2주 만에 수강생은 반토막이 났죠. 그런데 이젠 그림 그리실 분들만 남은 거 맞죠? 그럼 오늘부터는 입체 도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알고 보니 가짜 수강생들 떨궈내려고 죽어라 선긋기를 시켰던 거 있죠. 뭐 결과적으로는 덕분에 소묘하는 데 도움이 되긴 했지만 말이에요. 남친은 수업 때마다 노래를 틀어줬어요. 낡은 더블데크에 카세트 테이프로 말이죠. 퀸부터 오아시스, 너바나, 블러 등등 딱 제 취향의 곡들이었죠. 음악 취향이 비슷해서인지 이 남자한테 점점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건 남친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우린 수업이 끝나고도 좋아하는 음악 얘기며 영화 얘기를 나눴어요. 남친이 유학생활을 했던 퀼른 지역 얘기도요. 알고 보니 3년 전 12월 25일 우린 한 장소에 있었더라고요. 퀼른 대성당에서요. 당시 독일 출장 중이었던 저는 크리스마스 미사를 보려고 퀼른 대성당을 찾았었거든요. 그런데 남친도 마침 그때 그 성당에서 미사를 보고 있었던 거죠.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 채 한 공간에 있었다니. 기분이 묘했어요. 왠지 이렇게 만난 게 운명인 것도 같고 덕분에 우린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죠. 그렇다고 사귀는 건 아니고 수업이 끝나고 커피를 마시러 가거나 같이 밥 먹는 사이 정도? 처음이었어요. 남자랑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나는 건. 이 나이 먹도록 남자를 사귀지 못했던 이유 중 하나가 다음 단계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지 못해서였거든요. 이렇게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은 정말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더욱 놓치기 싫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아쉬웠죠. 아, 내가 몇 년만 늦게 태어났다면 좋았을걸 하면서 말이죠. 참 희한하죠. 남친을 향한 마음이 커질수록 석고상을 그릴 때마다 석고상이 남친 얼굴로 그려지는 거예요. 다행히 제 실력이 형편없어서 다른 수강생들은 눈치를 못 챘지만. 그러던 어느 날 수업 시간보다 일찍 화실에 도착한 저는 이젤 앞에 앉아 그림을 그리는 남친을 보게 됐어요. 연필이 종이에 닿아 사각거리는 그 소리가 어찌나 좋던지. 연필 선 소리가 날 때마다 켄트지의 낯익은 얼굴이 선명하게 떠오르더군요. 저였어요. 남친은 제 인기척을 느끼곤 절 보더니 에이, 들켰네. 몰래 그려주려고 했는데. 저 오늘이 마지막 수업이에요.
네? 아니, 왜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난생 처음 마음이 맞는 남자를 만났는데 이렇게 끝이 나게 되다니. 그렇다고 나보다 7살이나 어린 남자한테 먼저 대시를 하기도 그렇고 아쉬운 마음만 가득했죠. 남친은 가을 학기부터 대학에 강의를 나가게 됐다고 하더군요. 거기다 유학생활 중에 알게 된 친구들이랑 창업도 하게 됐다고요. 사실 처음엔 한 달 정도 수업하기로 하고 나온 건데 3개월이나 하게 됐네요. 수정씨 때문에. 뭐? 나 때문이라고? 남친의 말에 제 심장이 요동치기 시작했죠. 몰랐어요? 나 수정씨 좋아하는데. 수정씨는요? 저 어때요? 할렐루야. 제 마음속에선 폭죽이 팡팡 터지면서 저를 닮은 미니미들이 쌍수를 흔들며 좋아요를 외치고 있었죠. 하지만 그 말을 목구멍 밖으로 쉽게 내뱉지는 못했어요. 아무래도 나이 차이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물쭈물 거리는데 밖에서 수강생들 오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순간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죠. 이렇게 내 첫사랑을 놓치고 말 것인가. 갈등이 됐어요. 그런데 불현듯 어쩌면 이게 이번 생의 첫사랑이자 마지막 사랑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좋아요 라고 대답했죠. 말이 끝나자마자 수강생들이 안으로 들어왔어요. 간당간당하게 세이프였죠. 그렇게 우린 사귀게 됐어요. 제 연애 소식에 친구들은 난리가 났어요. 축하해주면서도 한편으론 남친은 아이 때문에 걱정을 했죠. 혹시 제가 상처받게 되진 않을까 하는 눈치였어요. 저 역시 그런 생각을 안 했다면 거짓말이겠죠. 더군다나 남친이 여대에 강의를 나가게 되면서 더더욱. 그래서 초반엔 일부러 월차를 내고 남친 학교에 가기도 했어요. 일 때문에 근처에 왔다가 들린 것처럼. 그런 저를 남친은 무척 반가워했지만 대신 여학생들의 따가운 시선을 받아야 했죠. 사실 대학 강의는 돈이 되지는 않았어요. 교통비에 밥값 정도였으니까요. 그나마도 매 학기 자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설상가상으로 남친이 친구들과 시작한 미디어 관련 사업도 생각만큼 잘 풀리지 않았어요. 그 계통에 인맥도 없고 이렇다 할 경력도 없었으니까요. 할 수 없이 전 조그맣게 사업을 하시는 아빠한테 도와달라 부탁을 했어요. 피부 관리샵을 운영하는 엄마한테도 남친 회사를 통해 지역 광고를 찍으라고 압력을 넣었고요. 이렇게 저렇게 제 부모님과 지인들의 도움으로 남친 회사는 그럭저럭 굴러가게 됐죠. 그렇게 2년간의 연애를 끝으로 우리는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30 끝자락이던 해에 하려고 했는데 남친 회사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40살이 된 올해 하기로 했죠. 우리 집에선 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반대는커녕 시댁에서 오케이만 떨어지면 바로 식을 올릴 기세였죠.
다행히 엄마 아빠 모두 남친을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드디어 시댁으로 인사 가는 날이 됐어요. 예비 시어머니께 남친 편에 스카프 선물을 보내드렸던 터라 가벼운 인사 선물 정도로 준비했죠. 전 화장을 시작했어요. 쬐끔이라도 더 어려 보이려고 발악을 하는 제 자신이 참 한심했지만 어쩔 수 없었죠. 아무래도 나이 때문에 걱정이던 저는 아침부터 장이 꼬이기 시작하더니 시댁에 도착할 때쯤엔 허리를 펴는 것도 힘들어졌어요. 남친은 많이 아프면 다른 날로 미루고 병원에 가자고 했지만 그럴 수는 없었죠. 첫 인사를 드리러 가는 날이니까요. 결국 근처 약국에 들러 약을 사 먹고서야 온전히 허리를 펼 수 있었어요. 그리곤 시댁 초인종을 눌렀죠. 누구세요? 인터폰을 통해 젊은 여자 목소리가 들렸어요. 분명히 남친한테는 형제가 없다고 들었는데 남친한테 물어볼까 하다가 일단 안으로 들어갔어요. 어서 와요. 오느라 힘들었죠? 예비 시어머니께선 딱 예의를 지키는 선에서 절 맞아주셨어요. 그런 어머님 옆엔 젊은 여자가 딱 붙어 있었죠. 마치 딸처럼요. 말끝마다 예비 시어머니를 엄마라고 부르면서 말이죠. 약기운에 어떻게 지났는지 모르게 인사를 마치고 남친 집을 나섰어요. 차에 오르자마자 전 물었죠. 아까 그 여자 누구야? 아, 현주. 아는 동생이야. 아는 동생? 그날 더 집요하게 캐물었어야 했는데 제 몸 상태가 엉망이라 거기서 끝낸 게 제 실수였어요. 인사를 드리고 온 지 얼마 뒤 예비 시어머니께서 집으로 절 부르셨어요. 남친은 회사 일로 바빠서 저 혼자 갔죠. 그랬더니 얘기 들었겠지만 우리 쪽은 친척이 별로 없어서 예단비 많이 안 들 거다. 다른 집에 비하면 거저지. 참, 우리 현주 말이다. 얘는 내 친딸이나 진배 없는 애야. 그러니까 시누이 예단 챙긴다 생각하고 우리 현주 예단도 준비해오렴. 알겠지? 현주야, 내가 갖고 싶다는 가방이 넘버가 어떻게 되지? 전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아니, 남친 여동생도 아니고 그냥 아는 동생한테 예단을 해주라고요? 게다가 그 여자가 원하는 가방이라는 게 500이 넘는 샤땡백이더라고요. 아, 미친. 전 황당한 이 상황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서 대충 말을 얼머부리고 나왔어요. 그리고 남친을 찾아갔죠. 자기야, 현주라는 그 여자 도대체 정체가 뭐야? 아니, 내가 왜 그 여자 예단까지 해와야 해? 그랬더니 남친 반응이 가관이었죠. 당연히 현주 예단도 해와야지. 엄마가 말 안 해? 현주는 우리 가족이나 마찬가지야. 가족이나 마찬가지지 진짜 가족은 아니잖아. 정확히 그 여자랑 어떤 관계야? 어? 그제야 남친은 기가 막힌 진실을 털어놨어요.
전 여친. 뭐? 뭐? 순간 열이 확 올랐어요. 아니, 세상에 전 여친을 딸처럼 집에 두고 키우는 것도 모자라 며느리한테 전 여친 예단까지 해오라고요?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 나 독일 유학 가 있는 동안 현주가 우리 엄마 돌봐줬어. 솔직히 현주한텐 아무 감정 없지만 우리 엄마한테 해준 거 생각하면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주고 싶어. 자기도 나 좀 이해해주면 안 될까? 순간 머릿속이 텅 비는 느낌이 들었어요. 화를 낼 기운도 없었죠. 그래서 지금은 몸이 안 좋으니까 나중에 얘기하자 하곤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날 밤 두통약을 먹고 막 자리에 누우려는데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저 현주예요. 기억하시죠? 전 여친이었죠. 오빠한테 얘기 들었다면서 많이 놀랐냐더군요. 꼴에 절 위로하는데 기가 차서 정말. 자기였어도 이런 상황이 이해 안 갈 거라나요? 그리곤 근데 언닌 연애 경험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개중 헤어진 연인들끼리 잘 지내는 사람도 많아요. 나이도 많으신 분이 그 정도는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솔직히 언니 나이에 오빠 같은 남자 어떻게 만나요? 그 나이에 선을 봐도 늑다리 아저씨나 후처자리가 고작이지. 어머, 미안해요. 언니 속상할까봐 위로한다는 게 제가 거짓말을 잘 못해서. 생각 같아선 당장 달려가서 머리채를 쥐어 뜯고 싶었지만 그 정도로는 성이 찰 것 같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 한 발 물러서기로 했죠. 현주씨, 내가 지금 몸이 안 좋아서 더 이상 통화를 못하겠어요. 이만 끊을게요. 전 전화를 끊었어요. 기다렸다는 듯 눈물이 쏟아져 내렸죠. 너무 화가 나서 어걱거리며 한참을 울었어요. 남친과 남친 엄마, 전 여친까지 모조리 밟아버리고 싶었어요. 도저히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었죠. 그렇게 울다 지쳐서 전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친구를 통해 뒷조사를 해주는 업체를 소개받았죠. 업체에 현주라는 여자에 대해 조사를 의뢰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남친과 전 시댁으로 불려갔어요. 예비 시어머니의 호출이 있었거든요. 절 보자마자 어머님은 넌 관리 안 하니? 안 그래도 나이도 많은 애가 피부가 그게 뭐야? 나 봐라. 너희 엄마 샵에 가서 매주 관리받았더니 팽팽한 거. 사람들이 보면 네가 내 언닌 줄 알겠다 얘. 그러게요. 언니 관리 좀 하세요. 그러다 오빠 바람나면 어쩌려고. 아주 둘은 쌍으로 꼴값을 떨더군요. 잠시 뒤에 있을 결전을 위해 전 말을 아꼈죠. 참, 오늘 부른 건 다름이 아니고 집 문제 때문인데 너희 한 몇 년 들어와 살아야겠다. 결혼하면 시집 가풍도 익혀야 하니 그게 맞을 것 같아서 말이다.
그 말에 남친은 펄쩍 뛰었죠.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전셋집 해주기로 했잖아. 그리고 여기 들어와 살면 현주는? 현주가 왜? 현주도 같이 사는 거지. 얘 아가, 내가 말했지? 우리 현주는 내 딸이나 진배 없다고. 그러니 시누이다 생각하고 잘 지내렴. 얘가 싹싹하고 성격이 좋아서 금방 친해질 거다. 아주 보자 보자 하니 끝도 없더군요. 친해져요? 왜요? 저 여자가 뭐라고 내가 친해져야 되는데요? 뭐, 저 여자? 너 그게 무슨 말이냐? 시누이한테. 그리고 왜라니? 너 지금까지 내 얘기 못 들었니? 얘는 내 딸이나... 아, 지겨워. 딸이나 진배 없다고요. 그래서 뭐요? 진배 없는 거지 진짜 딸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세상에 어떤 딸이 지 엄마 집에서 도둑질을 해요. 자기가 아끼던 카메라도 잊어버렸다고 했지? 그거 저 여자 짓이야. 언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언니가 봤어요? 내가 그랬다는 증거 있냐고요? 증거? 너랑 동거 중인 남자가 다 불었어. 네가 그 남자 카드 긁고 갚을 돈 없다고 대신 갖다 줬다며. 그뿐이니? 너 어머님한테 돈도 빌렸지? 미국에 있는 아빠 수술해야 하는데 보험 처리가 늦어져서 그렇다고 7천 빌려갔잖아. 아니, 그걸 네가 어떻게 아니? 설마 그거 거짓말이니? 그런 거야? 얘 현주야, 너 말 좀 해봐. 말해 뭐해요. 그 돈도 동거남 시켜서 사채업자들한테 다 들어갔다는데 그뿐인가요? 어머님 폐물들 그것도 이미 다 털어서 다 팔았대요. 근데 뭐요? 딸이나 진배 없어요? 웃겨 정말. 제 말에 전 여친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예비 시모는 득달같이 달려들어 전 여친의 머리채를 잡았죠. 어머님, 저 얘기 아직 안 끝났는데요. 일단 저랑 먼저 얘기 끝내시고 나서 그쪽이랑 용무 보세요. 그동안 저희 엄마 샵에서 화장품이랑 외상 걸고 피부관리 받으신 거요. 도합 470만 원 나왔더라고요. 요거 이번 달까지 정리해주세요. 안 그러시면 소송 갑니다. 얘 아가, 무슨 소리냐? 너 그러고도 내 며느리로 살 수 있을 것 같니? 흥분해서 시어머니 목소리도 갈라지더군요. 누가 당신 며느리로 살겠대요? 세상 어떤 미친년이 전 여친 끼고 살겠다는 시어머니를 모셔요. 택도 없는 소리 마세요. 누울 때를 보고 다리를 뻗으랬다고 이 정도 얘기 들으면 아, 이번 혼사는 여기서 끝이구나 하는 생각 안 드세요? 제 말에 남친은 펄펄 뛰더군요. 이게 다 엄마 때문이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야, 정신 차려. 내가 자기 엄마 때문에 이러겠어? 자기 엄마야 안 보고 살면 그만이지. 근데 개념 없는 남편은 어떻게 데리고 사니? 남편을 안 보고 살 수도 없고. 우리 결혼 파토난 건 어디까지나 너 때문이야. 전 여친 정리 제대로 못하고 맺고 끊는 걸 못한 네 탓이라고. 그리고 너도 마찬가지야. 그동안 직원들 월급이며 돈 필요할 때마다 빌려간 돈 그거 이번 달 안에 정리해줘. 사랑이 끝나면 채무관계도 깔끔하게 끝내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어? 자기야, 미안해. 내가 죽을 죄를 졌어. 이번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돼? 내가 평생 자기한테 잘할게. 응?
됐고, 이봐, 전 여친. 나 이 남자한테 정 떨어졌거든. 그러니까 이 남자 너 가져라. 전 제 할 말만 하곤 그 집을 나왔어요. 제가 나온 뒤 안에서는 세 사람이 뒤엉켜 싸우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그 후로도 한동안 남친과 예비 시어머니한테 끈질기게 전화가 왔어요. 한 달 기한 내에 돈을 갚지 않아서 제가 형사 고발을 했거든요. 참, 전 여친은 결국 경찰에 절도죄로 넘어갔다고 하더군요. 딸이나 진배 없다더니 무슨 엄마가 지 딸을 경찰에 넘긴대요. 전 모든 걸 훌훌 털고 여행 다녀오려고 합니다. 혼자 잘 즐길 수 있는 인생을 살아보려고요. 결혼? 그거 안 하면 어때요? 굳이 이런 인간들이랑 꾸역꾸역 얽혀 살면서까지 결혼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으니까요. 인연이 되고 상황이 되면 하는 거겠죠. 쓰고 나니 뭔가 정말 훌훌 털리는 것 같네요. 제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시길 바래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